언제 어디서든 임무를 수행할 수 있는 최적의 네트워크 환경을 제공하는 다매체 다중경로 적응적 네트워크 기술. 우리는 지상, 공중, 위성 공간상에서 다양한 유무선의 네트워크를 가지고 있지만 현재 사용하는 네트워크는 하나뿐입니다. 이 다양한 네트워크들을 다중경로로 동시에 활용하고 네트워크와 데이터에 강력한 보안성을 제공한다면 우리의 초연결 사회는 얼마나 효율적이고 강건해질까요? 이를 위해 탄생한 MMMP 시스템은 5가지 기술을 갖추었습니다. 첫째, Protector 기반 trust management 기술은 디도스에 강건하도록 디자인된 시스템을 중심으로 보호되어야 할 서비스 및 자원에 대한 공격 탐침이 불가능한 dark network를 제공하고 인증된 사용자 또는 단말만을 위한 trust 네트워크 관리 기능을 제공합니다. 따라서 사용자들은 언제 어디서나 모바일 뱅킹, 스마트홈, connected car 등의 서비스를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악의적인 목적을 가진 공격자는 어떠한 시스템에도 접근하거나 공격할 수 없습니다. 둘째, 다매체 다중경로에 대한 네트워크 모니터링 기술은 전달 경로상의 active 방식 probe 패킷을 기반으로 QoS 파라미터들을 측정합니다. 셋째로, 머신러닝 기반 네트워크 기술은 측정한 경로 정보를 바탕으로 다양한 경로 간의 전송 우선순위를 결정합니다. 또한 학습 알고리즘을 이용해 최적의 결과를 도출하며 환경 변화에 즉각 대응합니다. 네 번째, 다중경로 전송 기술은 학습을 통해 결정된 정책을 기반으로 데이터를 다중경로로 전달하는 기술입니다. 설정된 정책에 따라 단일 경로 전송, 다중경로 전송이 가능하고 이를 활용해 네트워크의 부하를 분산하고 중요 데이터의 생존성을 보장해주는 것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트래픽 통계 분석 기술은 MMMP 시스템별, 네트워크 매체별, 경로별, 사용자별, 응용 서비스별 대규모 트래픽 데이터를 수집하고 이를 분석하여 다양한 정보를 제공합니다. 이렇게 총 5가지의 기술을 갖춘 MMMP 시스템은 중앙집중형 매니저가 게이트웨이를 제어하고 게이트웨이는 명령에 따라 에이전트들에게 서비스를 제공하는 방식으로 운영됩니다. 이러한 기술을 통해 MMMP 시스템은 다음과 같이 4가지 핵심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먼저 대체 경로 서비스는 네트워크 및 데이터 전달 경로 장애 시 3종의 복구 경로와 망 단위, 사용자, 서비스 단위의 다양한 복구 메커니즘으로 네트워크 생존성을 보장합니다.
둘째, 부하 분산 서비스는 관리 매니저의 분산 메커니즘과 게이트웨이 다중경로 전송을 통하여 트래픽을 다중경로로 전달함으로써 네트워크 혼잡 해소와 성능을 향상시킵니다. 셋째, 네트워크 최적화 서비스는 머신러닝 엔진을 통하여 실시간 경로 품질 정보와 사용자의 용도, 등급 정책에 맞는 경로를 선택함으로써 최적의 네트워크 전달 서비스를 가능케 합니다. 마지막으로 데이터 분산 전달 서비스는 데이터를 다매체 네트워크에 다중 경로로 분산 전달함으로써 정보 탈취를 방지하고 보안성을 향상시킵니다. 다가올 미래의 초연결 사회에서는 다양한 기기들이 대량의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생성, 전송하게 됩니다. 효율적이고 안전한 통신 기술은 데이터 기반의 새로운 경제 시대를 위해 탄탄한 인프라를 제공할 것입니다. 육해공 그리고 사이버 공간까지 전 공간에서 사용할 수 있는 네트워크의 안정적인 초연결 MMMP 솔루션. 모든 디바이스와 서비스에 최적화된 인프라를 제공합니다.